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세상의 모든 똥, 뿌지직 똥 탐정. 뻥 뚫린 화장실.
배 아픈데. 어, 화장실 찾았다. 얼른, 얼른. 왜 이렇게 안 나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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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안에 있다, 망.
어, 나 나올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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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니야, 아니야, 진짜 나올 거야. 나, 나와요. 어, 나, 나 못 참아.
이게 뭐냐, 멍.
나, 어.
강아지 살려!
사건 발생! 사건 발생! 사건 있는 곳에 똥탐정이 간다! 똥탐정!
음, 괜찮똥.
얼마나 놀랐는지 나오던 똥이 쏙 들어가 버렸다, 멍.
그러니까 화장실을 부순 범인을 잡아달라.
똥탐정님! 어?
똥?
증거 찾았습니다.
증거라면?
범인이 급했는지 화장실 뒤에 응가를.
확실히 싸고 갔똥. 이 똥을 과학수사대로!
내 똥!
닥터 샤!
과학수사대 닥터샤크. 지금부터 사건 현장에 있는 똥을 분석하겠다. 조수? 누가 누가 싼 똥? 누가 누가 싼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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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뭐 먹고 싼 똥? 큰 풀, 작은 풀, 뾰족풀, 얇은 풀. 긴 나뭇잎, 넓은 잎, 작은 잎, 나뭇잎. 똥 분석 완료! 과학수사대 닥터샤크. 똥 분석 결과 범인은 범인은 풀이나 나뭇잎을 먹는 초식 동물. 아주 확실함.
똥스똥스 마을의 초식 동물이 몇 마리지?
어, 그것이 아마도 오백오십오만 오천오백오십오 마리.
이걸론 범인을 못 잡겠똥. 사건 현장으로 가봐야겠똥.
헤이? 헤이?
똥.
어, 화장실 안에 누가 있습니다.
혹시 범인? 아, 아, 범인 당신은 포위됐다, 포위됐다. 당장 나와, 똥.
저기 나다 멍. 지금 끈가 중이다 멍.
아이쿠, 이런. 응가 파이팅.
음, 어, 어, 생각났다 멍. 말 안 한 게 있다 멍. 그게 문 부서질 때 뿔이 튀어나왔다 멍.
뿔?
근데 뿔이 어디 있었냐면
엉덩이?
겨드랑이, 발바닥, 바로 코! 코에 뿔이 있었다 멍.
코에 뿔이!
코에 뿔이.
그렇다면 열려라 똥 탐정도감 뿔 달린 동물편!
뿔뿔뿔뿔 뿔이 뾰족. 물속 뿔, 물속 뿔, 뿔뿔뿔뿔 뿔이 뾰족.
기린 뿔, 기린 뿔.
뿔뿔뿔뿔 뿔이 뾰족. 사슴뿔, 사슴뿔, 뿔뿔뿔뿔 뿔이 뾰족.
염소뿔, 염소뿔.
뿔뿔뿔뿔 뿔이 뾰족. 버팔로 뿔, 버팔로 뿔, 뿔뿔뿔뿔 뿔이 뾰족.
코뿔소 뿔, 코뿔소 뿔.
잠깐 멈춰!
답 나와 똥. 범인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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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어, 어, 또 끈가가. 어, 어,
응?
아, 또 안에 누가 있네. 아우, 어우, 진짜. 어.
아니, 저 뿔은, 뿔은 바로 그 뿔! 그 뿔,
화장실 문을 부순 건 바로 코뿔소.
아, 아, 아이, 그 들켰네. 잘못했어. 응가가 너무 급했어서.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아냐, 멍!
미안하소, 미안하소. 아, 아 근데 지금도 좀 그, 그,
범인 코뿔소 체포!
잠깐! 끈가는 하게 해주는 것으로 참으면 안 돼, 똥.
아, 맞습니다.
금방 나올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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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사건 해결. 친구들, 끈가는 참지 말고 꼭 바로 싸기로 약속.